불설처처경. 부처님께서 세상을 떠나신 뒤에 모든 아라한들이 함께 아난을 꾸짖었다. 부처님이 살아계실 때 물을 얻고자 하셨거늘 어찌하여 물을 들이지 않았는가? 시방의 일체 중생들은 모두 마땅히 부처님을 좇아 해탈을 얻거늘 그대는 어찌하여 부처님이 열반에 들지 마시도록 만류하시지 않았는가? 부처님께서 네 가지 신통을 행하시면 한 겁이나 또는 백 겁, 천 겁을 머물러 계실 수 있거늘 그대는 어찌하여 부처님께 네 가지 신통을 부리시도록 권하지 않았는가? 아난이 대답하였다. 만약 그대들의 말대로라면 부처님께서 자제하지 않으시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마땅히 내가 말하리라. 만약 한 겁을 더 세상에 머무르신다면 미륵이 당래에 어떻게 내려와 부처를 이루겠는가? 부처님께서 인위에서 행하실 때 함께 도를 배운 이가 팔십억만 사람이 있었는데 모두 보살도를 구하였으나 오직 두 사람만 도를 얻었을 뿐이니 석가모니와 미륵이셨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은 아라한이나 벽지불을 얻었을 뿐이니라. 부처님의 인욕은 땅보다 두텁고 부드러운 마음은 물보다 더하고 견고한 뜻은 수미산보다 뛰어나고 공덕은 바닷물보다 많으며 지혜는 허공보다 넓으니 이런 까닭에 먼저 부처를 이루셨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미륵이 탄강하지 않음은 네 가지 인연이 있으니 첫째는 복이 저 세간에 응하는 때가 있기 때문이며 둘째는 이 세간의 사람들은 거칠어서 경을 받을 만한 이가 없기 때문이요. 셋째는 공덕이 아직 가득하지 않기 때문이요. 넷째는 이 세간에 경을 말할 수 있는 이가 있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미륵이 내려오지 않고 장차 탄강하려면 오억 칠천육십만 년이 남았느니라. 미륵 부처님 때는 사람들이 모두 눈으로 사천리를 보리니 미륵 부처님 때 사람들이 눈으로 사천리를 보는 것은 인위에서 행할 때 열 가지 인연을 얻어서이니라. 첫째는 사람들의 눈의 광명을 가리지 않고, 둘째는 사람들의 눈을 버리지 않고, 셋째는 사람들의 눈을 덮어 가리지 않고, 넷째는 사람들의 선을 감추지 않고, 다섯째는 죽이는 것을 보지 않고, 여섯째는 훔치는 것을 보지 않고, 일곱째는 음행을 보지 않고, 여덟째는 비밀과 남의 단점을 보지 않고, 아홉째는 모든 나쁜 일은 보지 않고 열째는 절의 등불을 밝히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열 가지 일이니라. 부처님과 벽지불과 아라한 이 세 사람은 법은 같으나 행이 다르니 부처님은 깨달았다는 뜻이요, 벽지불은 인연을 보고 안다는 것이요, 아라한은 선정을 닦아서 안다는 것이니라. 벽지불은 인연법으로 생사의 모습을 보고서 스스로 지켜감이 행을 여의지 않으니 인연법을 보고 도를 얻기 때문에 벽지불이 되느니라. 부처님은 행을 통달하시고 사람들을 제도하여 벗어나게 하고자 하기 때문에 짐제 벽지불을 고하니 벽지불은 스스로 몸을 베어 끊어 오백 생, 오백 명을 살리며 나무로 자기 목을 찔러 인연을 보고 개교하되 마치 흙을 베는 것 같이 하여 피를 물로 보고 만물이 모두 항상하지 않다고 보아서 곧 도를 얻느니라. 어떤 벽지불은 지난 세상 오백 겁 동안 보살이 되어서 이미 서른 가지 상호가 있으나 두 가지 상호가 없어서 부처를 이루지 못하였으니 부처를 이루지 못한 것은 좋은 권도 방편이 없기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생사의 괴로움과 세 가지 나쁜 길에 이른 밝은 지혜가 있는 사람은 뜻으로 알아서 곧 아라한을 이루느니라. 비록 아라한이 되었으나 그들 가운데 가장 높으니 왜 그런가 하면 지난 세상에서 오백 겁 동안 보살도를 행하였고 자비로운 마음이 있어서 시방의 사람들을 건지고자 하였기 때문이니라. 비록 아라한이 되었어도 지혜가 능히 시방의 사토리까지 알 수 있으며 처음 아라한이 되었을 때는 지난 세상에서 보살이었던 것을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부처님께서 부처의 공덕을 말씀하시고 다시 아라한의 공덕을 말씀하시고서야 비로소 부처의 공덕이 큰 줄을 알아 곧바로 스스로 뉘우치고 뜻을 돌려 부처를 취하려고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미 아라한의 도를 얻고 나면 다시 옮길 수 없어서 문득 스스로 후회하며 말하길 나는 어찌하여 어리석게도 바로 아라한의 도를 얻었는가 하니 부처님께서 곧바로 그를 위해 뜻을 풀어주시되 너의 지혜는 다른 아라한의 지혜보다 뛰어나지만 부처에는 미치지 못하며 아라한은 자기 괴로움은 끊고 다른 이의 괴로움은 끊지 못하지만 부처님은 인위에서 행하실 때 자기 괴로움도 끊고 다른 이의 괴로움도 끊으셨으니 이런 까닭에 서로 미치지 못하는 것이니라 라고 하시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리불은 세 가지 말로써 다른 사람의 뜻을 다하니 첫째는 거친 말이요, 둘째는 깊은 말이요, 셋째는 끌어대는 말이니라. 이 세 가지 말을 얻어서 착한 뜻이 있으면 곧 알고 나쁜 뜻이 있어도 또한 알며 잡는 뜻이 있어도 또한 아니 뜻으로 이 세 가지 말을 좇아 다른 사람의 뜻을 다 알려고 하는 것이니라. 사리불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손가락을 튀기는 사이에 사람들의 뜻에는 육십 번의 나고 죽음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구백육십 차례의 나고 죽음이 있어도 많은 것이 아니지만 요약하면 세 가지 뜻이 있으니 착한 뜻과 나쁜 뜻과 욕심내는 뜻이니라. 착한 뜻이 삼백이십 번 있고 나쁜 뜻이 삼백이십 번 있으며 욕심내는 뜻이 삼백이십 번 있어서 손가락을 튀기는 사이에 세 가지 뜻이 모두 움직여 도합 구백육십 차례나 나고 죽으니 착한 뜻의 삼백이십 번을 제외한 나머지 육백사십 번은 나고 죽는 뜻이니라. 부처님께서 사리불이 함께 삼십칠 품과 경을 수행하되 지혜가 같지 않은 것은 비유하면 마치 호흡을 하되 모든 털구멍으로 동시에 나고들음을 깨닫는 것과 콧구멍만으로 숨이 나고들음을 아는 것과 같으니 부처님이 아시는 것은 모든 털구멍을 다 아는 것이고 사리불이 아는 것은 콧구멍과 같으니라. 사리불이 아는 것을 취하여 열여섯 몫으로 나누면 한 부처님 세계 삼천대천 일월천하의 영리한 사람이 아는 것이 사리불이 아는 것에 한 몫에도 미치지 못하며 부처님의 지혜를 취하여 열여섯 몫으로 나누면 한 부처님 세계 가운데 사리불이 아는 것이 부처님께서 아시는 것에 한 몫에도 미치지 못하느니라. 삼십칠 품의 행에는 세 부류가 있으니 큰 삼십칠 품이 있으며 중간에 삼십칠 품이 있으며 작은 삼십칠 품이 있어서 뜻이 크면 큰 뜻을 얻고 뜻이 중간이면 중간의 뜻을 얻고 뜻이 작으면 작은 뜻을 얻거니와 깊고 미묘하고 부족하게 행하면 삼십칠 품을 곧 통달하리라. 무슨 까닭에 정분을 열여섯 몫으로 나누었느냐면 사람이 본래 열여섯 가지 뜻이 있으므로 부처님께서 분별하셨으니 그러므로 같지 않느니라.
사리불은 일체의 법다운 말과 때에 맞게 쓰는 말과 보호하는 말과 지키는 말을 아는데 부처님은 곧바로 사리불에게 때에 맞지 않는 말을 씀을 버릴지니 사람에게 줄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느니라. 사리불의 본래 이름은 오바세이니 우파세이니 사리불이 부처님보다 먼저 세상을 버린 것에는 세 가지 인연이 있느니라. 첫째는 옛 세상의 업이 다한 때문이요. 둘째는 부처님이 세상 떠나시는 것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이요. 셋째는 다시 건너 벗어날 것이 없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이 다니면서 남의 음식을 받고는 정사로 돌아와서 말하길 마땅히 빚을 갚아야 하리라고 하였으니 이른바 좌선하며 도를 생각하면 빚을, 빚을 갚는 것이요 도를 생각하지 않으면 빚을 지고 다니면서 남의 보시를 받는 것이기 때문이니라. 비유하면 마치 빚을 지고는 아직 다 갚지도 않고 다시 바꾸어 취하는 것과 같으니 앞에 죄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지금 다시 죄를 짓는 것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남의 보시를 먹고 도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으며 또한 스스로 얻어 다시 일체의 사용할 물건을 더하니 그러므로 마땅히 빚을 갚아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리불은 지혜가 제일이요. 목건련은 신통이 제일이요. 아난은 들음이 제일이요. 라훈은 계행이 제일이요. 아나율은 꿰뚫어 보는 것이 제일이니라. 부처님께서 목건련에게 사리불을 부르게 하셨다. 사리불이 말하기를 나의 띠를 들라고 하였으니 능히 목건련을 이기지 못할까 염려한 때문이었다. 곧 띠를 끌어당기니 삼천대천 세계의 해와 달과 하늘과 땅이 모두 움직였으나 띠를 일어나게 할 수는 없었다. 사리불은 곧 생각하기를 마땅히 먼저 부처님 계신 곳에 가리라 하고 하였으나 목건련이 뒤를 쫓다가 먼저 갔다. 사리불이 이르니 부처님께서는 두 사람이 각각 제일임을 알고 계셨다. 시방 천하의 비구로서 라훈처럼 계율을 지키는 이가 없으니 라훈이 계율을 지키는 데는 네 가지 인연이 있다. 첫째는 스스로 생각하길 나는 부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함이요. 둘째는 진이라고 일러 명하심이 많았고 셋째는 항상 스스로 생각하길 나는 사문이다 라고 하였고 넷째는 계를 지키되 항상 다른 비구보다 뛰어나려고 하였기 때문이다.
사리불은 한 그릇의 물을 바다에 부어 물속에 저었다가 다음날 아침에 가서 옛 물을 가지고 가니 사리불도 오히려 능히 이와 같거늘 어찌 하물며 부처님이시겠는가. 목건련이 사람들에게 매를 맞으면서도 날아가지 못한 것은 신통을 얻지 못하였기 때문이니 왜 신통을 얻지 못하였느냐면 죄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비가사왕의 행이 십이 문에 이르렀으되 도리어 몸 안에 여섯 갈피를 알지 못하며 뜻을 잡아 능히 도를 행하되 몸이 뜻을 낳고 뜻이 몸에서 생기는 줄 알지 못하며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였으니 부처님께서는 제도할 만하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곧 그에게 가서 물으셨다. 왕은 부처님을 알지 못하였다. 부처님께서 묻기를 왕은 어떤 법을 행하며 어떤 도를 좋아합니까? 라고 하시니 왕의 터럭이 곤두섰다. 부처님께서 왕을 위하여 몸 안의 일이 공함을 해설하시니 이에 문득 도를 얻었으나 모두 끊지는 못하였으므로 아라한을 이루지는 못하였다. 부처님께서 모든 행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마땅히 알라. 뜻하면 능히 도를 얻으리라고 하셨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옛날에 주리만대는 이십사 년 동안 경을 배우고 겨우 다섯 마디를 외워 번뇌 여의는 법을 알았으나 또한 다시 근심하지 않았으니 왜냐하면 지난 세상에서 오백 부처님을 뵙고 무경전을 모두 통달하였으되 다만 장경의 도를 닫아두고 사람들에게 가르치지 않다가 뒷날에 병이 든 지 이십사 일 만에 죽음에 임하여 마침내 뉘우치고 사람을 불러 가르쳤기 때문이니라. 이런 한 가지 복덕이 있었기 때문에 다섯 마디의 말씀을 알았으니 어찌 하물며 마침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것을 부족함이랴. 복덕을 얻음을 헤아릴 수 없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옛날에 전나비구가 병이 나자 부처님께서 사리불을 보내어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사리불이 이로 인하여 묻기를 그대의 눈은 아름아리가 있는가라고 하니 전나비구가 대답하기를 눈은 아름아리가 없으며 다만 물질을 볼 뿐입니다. 아름아리가 몸을 낳고 병을 낳거니와 상대하는 것이 이르기 때문에 병도 있고 몸도 있습니다. 또한 죽음을 알지 못하니 설사 몸이 죽는다 하여도 땅, 물, 불, 바람으로 공하여 모두 흩어지고 다만 의식만이 옮겨가 태어날 뿐입니다. 하였느니라.
부처님께서 사리불을 보내어 가서 보살피게 하시니 음녀의 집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음녀가 곧 문을 닫고 기를 쓰면서 사리불에게 말하기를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음행을 하지 않으면 큰 불 속에 들리라고 하였느니라. 사리불이 대답하기를 차라리 불 속에 들지언정 너와 함께 음행하지 않으리니 음행은 사람을 나쁜 갈래에 떨어지게 해서 벗어나올 데가 없느니라고 하니 하늘이 곧바로 내려와서 구제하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사람들이 다만 계를 지키지 못할 뿐이니 만약 지킬 수만 있다면 삿된 길에 있더라도 끝내 근심하지 않으리라고 하셨느니라.